네, 안녕하십니까. 전자신문 지식방송 uTV 제막은 지식피디 고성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서버 가상화에 있어서 고가용성을 어떻게 높일 건지, 그래서 그래야지 우리가 mission critical 업무들을 마음 놓고 서버 가상화 위해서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주제로 두 분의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멘텍의 이진현 부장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예.
네. 훨씬 여유가 있으신데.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아, 먼저 이제 고가용성, 네, 어떻게 하면 이제 가용성 높일 건지, 먼저 그 가상화에 대한 좀 뭐 설문조사를 한 것 같은데, 뭐 그거 한번 설문조사 결과 좀 보도록 할까요?
예. 예, 예.
어, 이게 어떤 설문조사입니까, 이게?
아, 요 부분은 이제 그 아이디씨에서 이제 공인된 자료입니다. 이제 그 기업들이 이제 그 가상 서버로 가상화를 시켜서 이제 물리적 서버에 대한 통합들이 이루어지는데, 자, 이런 통합을 하다 보니 자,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발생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한 곳에 모으다 보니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이슈가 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편리한 점도 있겠죠.
음. 음. 음.
그렇지만 이제 그 뭐 이 브이엠 자체에 대한 생성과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예기치 못한 비용 증가, 또 성능 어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쭉 발생할 수 있는데, 이 서베이 결과가 가장 많은 어떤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가용성의 확보, 가용성에 대한 유지, 이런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 네. 음. 음. 네. 네.
이제.
이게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어, 예, 아무래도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는다, 이제 이런 이론을 많이 이제 그 고가용성 업계에서는 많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안정적인 구성과 가용성 확보를 위해서는 원래 분산을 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음. 네네.
분산을 해야지만 이제 하나가 장애나더라도 다른 멀쩡한 서버들이나 그 응용 프로그램들이 돌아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걸 이제 한 바구니에 담다 보니 그 바구니가 깨졌을 때 그 안에 담겨 있는 계란들은 모조리 깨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가져갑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 이 가상화에 있어서 가장 큰 애로사항은 가용성 유지가 될 수밖에 없는 이제 이런 그 어떤 환경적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자, 근데 그 가상화에 있어서 그것도 가용성의 유지도 되게 중요하다고 좀 공감을 하지만, 지금 이제 Vmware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것의 가, 가용성을 어떤 높여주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나요?
예. 예.
기존에?
어, 물론 있습니다.
네.
예, 그, 예, 예.
그런 것들이 어떤 문제가 있길래, 네.
아, 문제가 있기라기보다는요.
네네.
예, 좀 이제, 예, 좀 더 이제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좀 더 더 그걸 더 강화시키고 싶다? 네. 음.
대부분 그 VMware뿐만 아니라 대부분 하이퍼바이저를 그, 그 제공을 하는 그 업체들이, 벤더들이 아, 이런 가용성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이런 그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 그 하이퍼바이저 자체를 이제 구매를 하다 보면 그 안에 이제 그 모든 가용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그 솔루션들이 다 번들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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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래서 뭐 Vmware 같은 경우도 스탠다드 버전 이상 구매를 하다 보면 그 안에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Vmware 에이치에이 기능이나 에프디 기능이나 vMotion, 디알에스 기능 이런 걸 통해서 가용성을 높여줄 수 있는데, 아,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이제 갭이 발생하는 게, 그 이 하이퍼바이저 자체에서 제공해주는 이 고가용 솔루션들이 물리적인 서버 자체에 대한 장애에 대해서 포커싱이 맞춰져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음. 네. 네. 음. 네. 음.
예. 근데 이제 사실 따지고 보면 이 장애라는 것이 그 하이퍼바이저나 물리적 서버만 장애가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 운영되고 있는 가상 머신, 그리고 가상 머신 안에서 운영되고 있는 응용 프로그램, 그리고 이 가상 머신이 담겨 있는 스토리지, 디스크 쪽이죠.
어, 네. 음. 네. 네. 음. 네. 음.
이런 쪽에서도 장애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리고 확률적으로 따져보면 요즘 그 하드웨어 같은 경우 굉장히 잘 만듭니다. 예, 그리고 하이퍼바이저 자체도 이제 그 굉장히 많이 안정화가 됐기 때문에 이런 하이퍼바이저나 물리적 서버가 장애나는 그 요인보다 어떻게 보면 그 가상 머신,
네. 음. 네. 그러니까 그쪽 하, 그러니까 물리적 하드웨어 레이어나 그 하, 뭐야 가상 그 뭐야 오에스 레이어는 되게 안정적인데 그 위에 올라가는 것들이 좀 오- 애플리케이션이라든지 가상 서버라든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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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예, 예. 거기 이제 그렇죠. 가상 머신이나 가상 머신 자체의 응용 프로그램, 오히려 또 스토리지가 장애 날 수 있는 그 요인들이 더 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그런 요인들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가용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
어, 네, 네,
그래서 좀 더 보안적인 어떤 그 서드 파티 솔루션들이 더 필요하다는 거죠.
네.
예.
그 서드 기존에도 이런 걸 보완하기 위한 서드 파티 솔루션들은 좀 있었잖아요.
예. 아, 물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런 것들은 어떤 또 문제가 있는 거죠? 어떤 개선점이랄까?
어, 예, 이런, 그래서 이제 뭐 그 Vmware도 마찬가지로 화이트 페이퍼나 이런 데 소개된 걸 본다면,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물리적인 서버에 대한 장애만 우리가 조치를 취해 줄 수 있으니 그 외에 뭐 가상 머신 장애나 응용 프로그램 장애나 디스크 장애나 네트워크 장애나 이런 여러 가지 장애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서는 서드 파티를 추가를 하라고 돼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럼 많이 그렇게 추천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기존의 이 서드 파티들 같은 경우가 이제 그 하나 좀 이제 이슈가 될 만한 거는 뭐냐면 이제 물리적 서버에 대한 그 솔루, 그 자기 장애 조치에 대한 이런 그 솔루션이 주를 이뤘다 보니까 가상 환경에서 물론 이걸 적용해도 됩니다.
네네네. 아, 네. 음, 네. 음,
가상 머신마다 다 운영을 해서 깔면 됩니다.
음,
예, 깔고 구성을 하면 되는데 너무 많은 이제 노고가 필요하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 옛날에 물리적 환경에서 우리가 시스템을 운영을 할 때는 그 실제적으로 시스템 대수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그렇지만 이제 가상화로 오다 보니 어떤 이슈가 발생하냐면 그 관리자나 운영자 한 명당 운영을 해야 되는 서버 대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음. 몇백 대 몇천 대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옛날에는 이제 물리적 머신 같은 경우는 하나를 도입을 하더라도 그 서버를 이제 그 딜리버리하는 기간도 있고 구축하는 기간도 있고 이러다 보면 뭐 서버 한 대를 완벽하게 구축하는데 한 육 개월 정도 소요가 됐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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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가상 머신 하나 만드는데 뭐 십 분, 이십 분이면 하나 만들어지거든요.
거의 뭐 팝콘처럼 만들어지잖아요.
어이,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요새 이제 신조어가 생긴 게 어, virtual machine sprawl, virtual machine 대폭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예. 네네.
이제 그러니까 관리자 맞습니다.
예. 빅데이터가 아니라.
예, 버추얼 머신이 완전 대폭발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이게 뭐냐면은 과거에는 그 결국 관리자가 운영을 하고 관리할 수 있는 서, 서버는 대수가 이제 좀 한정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가상 머신이라는 거가 도입되다 보니까 무한으로 이걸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관리자 한 명당 관리하는 서버가 엄청 늘어나게 된 거죠.
음. 네. 음.
그러다 보니 과거 방식으로 에이치에이디알을 구축하는 것 자체가 이제 너무 무리라는 거죠.
음. 음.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어떤 방향을 게스트님께서는 좀 뭐 제안을 하시는 겁니까? 어떤, 음.
아, 그래서 이제 뭐 보통 이제 가상화를 도입하는 거가 주된 그 어떤 목적이나 어떤 그 방향을 본다면 주로 이제 단순화, 그 다음에 이걸 또 표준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또 다 자동화를 한단 말이에요.
음. 음. 네. 음. 네네네.
예. 과거에 이제 물리적 머신을 deploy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고, 예, 뭐 마우스 클릭 한 번만으로도 가상 머신이 쫙 만들어지고 이런 식으로 다, 다 자동화하는데, 에이치에이디알도 마찬가지로 과거처럼 수작업이 아닌, 예, 관리자가 어, 이 가상 머신은 내가 고강을 필요해.
음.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한두 번 클릭만 해, 하게 되면 에이치에이디알 환경이 꾸며지는 이런 단순화, 표준화가 그리고 또 자동화가 이제 필요하다는 겁니다.
음. 네. 어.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단순화, 표준화, 자동화 이 방향에 대한 어느 정도 그 어떤 합당한 솔루션이 대안이 지금 있으신 거잖아요.
예. 예.
그 대안을 그러면 맨텍에서 만든 겁니까?
어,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만든, 아, 국내, 백 퍼센트 국내에서입니다.
맨텍은 외국 회사입니까? 우리나라 회사입니까? 일단. 아, 언제만, 몇 년도에?
예. 아, 맨텍은 이제 팔십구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와, 오래됐구나.
예, 예.
예. 자, 그러면 그 국내 회사인데, 어, 이런 것을 만들어 가지고 일단 이걸 하기 전에 이것을 어떤 식으로 지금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나요?
예. 예, 예.
이- 이것들을 어, 이게 만들어 가지고 이것을 직접, 음, 어떤 Vmware 이런 데하고 또 협력도 하고 계시나요?
예. 어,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어떻게?
저희가 이제 그 VMware하고는 저희가 이제 탭, Technical Alliance Partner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네. 네네.
근데 저희 제품도 이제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이중화 솔루션하고 VMware에서 제공해준 에이피아이하고 연동을 해서, 예, 그렇게 해서 만들었고, 아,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저희가 이 그 VMware를 또 판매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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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음, 네, 아,
이제 그 업체들하고 협력을 해서 저희 솔루션을 아, 이렇게 간접적으로, 저희가 직접적으로 고객한테 딜리버리 하지는 않고요. 이런 그 Vmware 인프라를 제공을 해주는 이런 업체들, 그 다음에 하드웨어 업체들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뭐 아이비엠과 같은 이런 업체들과 같이 협력을 해서, 예, 이렇게 이제 저희 솔루션을 딜리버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게 Vmware 어떻게 보면 이제 플러그인처럼 또 꽂을 수 있는 거잖아요.
예, 플러그인 식으로 꽂, 예, 꽂히는 겁니다.
네.
예.
이게 또 이제 어떤 그 가상화의 가용성을 올려주는 거니까 그럼 이것이 어떤 해외에도 Vmware를 통해서 또 나갈 수도 있는 겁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떤, 어떤, 어,
아, 예. 지금 현재 저희 솔루션 같은 경우는 그 VMware의 Solution Exchange라는 포털이 있습니다.
음, 네네.
이제 그 마켓플레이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마켓플레이스에 저희 솔루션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막, 예.
예.
아, 네. 어떻게 보면 지금 맨텍 같이 어떤 그 우리나라의 전문 기술 기업들이 이런 식으로 뭔가 글로벌 벤더들의 어떤 글로벌 네트워크에 잘 활용해 가지고 세계로 진출한 것도 되게 좋은 모델인 것 같아요.
예. 아, 예. 저, 저희가 원하는 바입니다. 예.
네, 괜히 우리나라에서 괜히 뭐 큰 대기업에 휘둘림 당하지 말고, 예, 좋은, 좋네요, 아주.
예.
저는 이게 사실 외국 건 줄 알았는데, 어, 아주 좋습니다.
아, 예. 예.
네. 자, 한번 예, 솔루션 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예, 그래서 아까 뭐 전작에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가용성을 좀 더 높여주기 위해서는 이제 가상 머신 자체가 장애 났을 때, 그리고 가상 머신 안에 운영되고 있는 응용 프로그램 장애 났을 때, 그리고 이것이 담고 있는 디스크 쪽이나 스토리지가 장애 났을 때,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자동으로 조치를 취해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거든요.
구체적으로. 네. 음. 네. 음. 음. 네. 아, 네.
그래서 브이씨에스가 개별 브이엠 자체적으로 가용성 관리를 다 해줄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담겨 있는 스토리지에 대한 복제를 또 제-, 제공해 줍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걸 또 실시간으로 복제를 해주고요.
어. 음.
그 다음에 이제 관리 통합인데, 보통 그 서드 파티 에이치에이를 구성을 하고 이러다 보면 또 고가용 구성을 하기 위한 거나 관리를 하기 위해서 별도의 또 관리 콘솔을 띄워야 됩니다.
음. 네네.
근데 이제 Vmware 같은 경우는 버추얼 센터라는 굉장히 훌륭한 관리 툴을 제공을 해줍니다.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가용성을 관리하고 운영하기 위해서 그 vCenter 자체를 이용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소프트웨어가 이제 vCenter의 플러그인식으로 이렇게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사용자 이미 익숙한 유아이에서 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예.
네. 자, 아까 그 수작업이 되게 시간 오래 걸린다 했잖아요.
예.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뭐 진짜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얼마나 더 간단해야 되는지, 그 두 개를 한번 비교해 주시면 시청자들이 더 이해가 빠를 것 같거든요.
어, 굉장히 많이 걸리죠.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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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일반적으로 그 이제 고가용을 꾸미기 위해서 보통 이제, 어, hard labor, <laughs> 우리말로 이제 예, 노가다에 발이 지치가 나는데 <laughs> 예, 일본말로 노가다입니다.
음. 네. 음, 노가다. <laughs> 일본말로 노가다 참. 아, 쏘리. 예. 예, 예, 예.
우리말은 아니죠.
<laughs> 네네네.
예. 그 이런 구성을 저희 엔지니어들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아, 노가다 하러 간다, 노가다 하러 간다, 시체말로 이제 그렇게 많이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이제 에이치에이 구성하는 단계를 본다면은 이제 스탠바이가 있어야 되겠죠.
<laughs> 음. 어. 음. 음.
스탠바이 머신을 꾸며야 되고, 또 운영 머신하고 똑같은 환경으로 오에스도 깔고, 데이터베이스나 이런 것도 깔고, 응용 프로그램도 깔고, 그리고 액티브와 스탠바이 쪽에 또 에이치에이 소프트웨어도 깔고, 이걸 또 에이치에이를 자동화된 failover를 위해서 또 스크립트 개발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이제 과거에는 저희 한 일주일 정도 걸렸었습니다.
네.
이런, 이런 것들이.
네.
자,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인력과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됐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상 머신은 무한대로 늘어난, 예.
음. 음. 네.
그래서 한 명이 운영하고 관리하는 서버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근데 이것이 과거 방식대로 몇 날 며칠을 걸려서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이제.
네.
그래서 이거를 VCS 같은 경우는 다 자동화를 해줍니다.
음.
그래서 마우스 클릭 한 번만을 통해서 어, 스탠바이 가상 머신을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액티브와 스탠바이가 클러스터 관계를 자동으로 다 맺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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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십 분에서 이십 분 만에 모든 구성이 다 끝나버립니다.
아. 음. 그러니까 이게 물론 시간도 줄여주지만 어떤 인력들도 뭐 그 어떤 그 아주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초급 운영자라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아, 맞습니다.
네, 쉽게.
어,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할 때, 어, 저희 일례적으로 이제 얼마나 쉽게 이거를 구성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
예. 네. 음.
그 아이티 지식과 에이치에이나 시스템 지식이 전혀 없는, 예, 그 심지어 여직원까지 동원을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봤습니다.
음. 음. 네. 아. 아, 큐에이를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 예. 그래서, 아, 아이티 지식이 없는 사람도 이거를 plug and play처럼 전원만 꽂으면 가능한 뭐 이런 것처럼 이게 과연 운영 관리가 가능할까?
네. 어. 어. 음. 음. 네.
예, 그거 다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저희가 유아이를 굉장히 쉽게 개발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유아이 잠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예.
네. 음.
이게 플러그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vCenter에. 예, 음, 음.
아, 예, 예. 저희가 이제 이 소프트웨어는 이제 vCenter에 저희가 installation을 하게 되고요.
음.
그 vCenter를 딱 깔면은 이제 플러그인으로, 예, 하나의 그 vCenter의 브이엠의 확장된 기능처럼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네. 음. 네네.
예.
음.
그래서 어, 저기서 이제 그 왼쪽에 보이는 가상 머신들, 저거를 클릭을 해서 오른 클릭을 하게 되면 메뉴가 나타나거든요.
네. 네.
그 메뉴도 이제 저희 그 브이씨에스라는 메뉴가 하나 플러그인 되고요.
네.
그거를 딱 클릭을 하는 순간 이제 wizard 방식으로 몇 가지 가, 값만 입력을 해주면 예, 자동으로 이제 대기 서버를 만들어주고 액티브와 스탠바이 간 클러스터 관계를 자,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음. 네. 음. 음. 네. 자, 그 브이씨씨에스가 이게 뭐의 약자입니까?
아, 저게 이제 Virtual Continuous Cluster Server, 예, 그거의 약자입니다.
버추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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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보통 이걸 물어보면 생방송 중에 모르는, 아, 아는데 답변 못하는 분들 있는데 금방 말씀 잘하시네.
아, 예, 좀. 예.
예. 오케이. 자, 여기 브이씨씨의, 브이씨씨에스라고 그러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브이씨씨에스의 몇 가지 특징들.
예, 예.
특히 이제 아까 그 뭐 가상 머신이라든지 또 스토리지 이런 거에 장애가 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 그거 좀 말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우선은 저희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개별 가상 머신별로 장애 현황, 그리고 가상 머신 안에 또 응용 프로그램이 돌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뭐, 뭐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응용 프로그램인데 그 응용 프로그램 자체가 장애하는 것까지 다 감지를 해낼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기본적으로 번들되는 그 에이전트들이 있습니다. 그 에이전트 같은 경우 중요한 데이터베이스가 거기에 이제 가상 머신 안에 운영이 되고 있으면, 아, 요거는 중요한 응용 프로그램이니까 이거는 내가 감지를 해야 되겠다.
음. 음.
이걸 자동으로 discover를 해냅니다.
네. 네.
해내서 그 이 클러스터를 구성할 때 자원이 뜨는 순서와 그다음에 자원이 내려가야 되는 순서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걸 자동으로 다 만들어줍니다.
네. 음.
예, 과거에는 이런 거를 다 수작업으로 다 스크립트를 짰어야 되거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외뿐 아니라 또, 어, 어떤 네트워크에 대해서, 그다음에 디스크에 대해서, 예, 그런 이제 장애에 대한 관리를 다 해줍니다.
네. 음. 음.
예.
뭐 교수님은 과거에 이런 걸 수작을 해본 적이 있으세요?
어, 아유, 과거에 저 굉장히 많이, 예, 고생을 해봤습니다.
아, 그러신 것 같아요. 되게 한이 맺히신 것처럼 아까 말씀하시길래 말씀하시는데.
예. 그 한이 서려서 이런 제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예.
<laughs> 어, 그, 야, 한이 이런 거 설득하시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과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laughs> 맞습니다.
예? 어, 자, 그 뭐 느껴집니다. 방송하면서도. 네.
예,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그, 기, 그 이랬을 때 이제 과거에 이 왼편이 이제 과거의 것들이겠죠. 이렇게 했을 때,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제 뭐 만약에 이제 그 Vmware 자체적이나 하이퍼바이저 자체적인 어떤 고가용 기능을 쓴다면 과거에는 이제 물리적인 서버가 장애 났을 때만 이제 조치를 취해 주셨었는데, 지금 이제 이런 그 확장된 기능을 더 추가함으로써 가상 머신 자체의 장애, 그다음에 가상 머신이 돌고 있는 그 운영 서버 안에 돌고 있는 응용 프로그램의 장애, 그다음에 이게 외부 네트워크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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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트워크에 대한 장애, 그리고 디스크에 대한 장애, 이 모든 장애에 대해서 자동으로 감지가 되고 대기 서버 쪽으로 자동으로 페일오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자, 그다음에 그 요즘 이제 뭐든지 실시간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게 이중화도 실시간으로 뭐 되는 건지, 네, 그런 것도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또 이 중요한 이 가상 머신들과 그 응용 프로그램들, 데이터들 전부 다 storage에 저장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 고가용을 구성을 한다 그러면 물리적 서버는 이렇게 이중화를 많이 하는데 storage는 싱글로 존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근데 storage가 오히려 더 fail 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어이, 그렇죠.
음.
특히 그 가상화 환경에서는 모든 게 다 storage 단계이기 때문에 디스크 장애가 가장 큰 재앙이거든요.
네.
이게.
그렇죠.
그래서 디스크가 장애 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그러면 이제 그냥 백업 받아온 걸 가지고 restore를 해야 되고 또 뭐 대기 디스크를 가져와서 수작업으로 다 복구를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음. 네. 네네.
그래서 저희 이 VCCS 같은 경우는 이 storage 단계에 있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standby storage 쪽으로 실시간 복제할 수 있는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기능을 통해서 data store를 또 이중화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예.
실시간으로 복제할 때 뭔가 기존 시스템의 overhead 같은 것들은 어떤가요?
아, overhead는 거의 없습니다. 예, 보통 이제 overhead를 많이 걱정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보통 실시간 복제를 걸었을 때 CPU 현황이나 이런 걸 또 보여주면 한 거의 일 퍼센트도 사용 안 합니다.
네. 네. 아, 네.
예.
음. 자, 그럼 이것을 이제 뭐 기업마다 뭐 환경이 다르니까 구성하는 방안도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네, 그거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예, 물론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네.
아, 일반적으로 이제 그 고가용을 꾸민다 그러면 과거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어, 비싼 그 SAN storage도 있어야 되고 뭐 서버나 서버도 이제 세트도 완전 똑같아야 되고 많은 비용이 이제 소요된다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아, 저희 회사의 사상은 내가 고가용, 고가용 소프트웨어는 사실 안 꾸며도 그 장애가 나지 않는 이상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이런 솔루션을 도입을 하기 위해서 또 더 많은 하드웨어를 꾸며야 되고 또 특수환경이 있어야 된다.
음.
그러면 이제 더 많은 이제 비용이 소요가 되다 보니 저희 회사 사상은 이런 그 고가용 솔루션은 어떻게 보면 이제 보조적인 요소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보조적인 요소 때문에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불합리 요소가 있다.
네. 음.
그래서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서버 환경에서 변하지 않고 저희 솔루션을 사용하게끔 저희가 이제 설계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보통은 이제 고가용을 꾸민다.
네. 음.
일반적인 상식은 뭐냐면 외장 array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네.
예, 그리고 SAN storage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기존에 그냥 싱글 서버로 가상화를 local disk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고객들도 있으시거든요.
음. 네.
그리고 또 뭐 다 통합을 해봤는데 뭐 용량이 보니까 한 뭐 수십 기가, 이백 기가, 삼백 기가밖에 안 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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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그런 고객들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의문을 던지거든요.
네네.
어, 나는 외장 storage가 필요 없는데 local disk만 있어도 되는데 외장 storage가 없으면 고가용을 못 꾸밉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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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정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고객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 고객들도 저희가 구성이 가능하게끔 저 이제, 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장 array 없이도 실시간 복제를 통해서 local disk만으로도 구성이 가능하고요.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기존 방식처럼 외장 array를 공유하는 방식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실시간 복제가 원격 지간에도 가능합니다.
음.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운영 호스트와 대기 호스트를 원격 지간 떨어뜨려서 예, 저렇게 재복구도 다 이렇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 브이씨씨에스는 그러면 이거를 뭐 도입하려고 할 때 어떤 식으로 이것을 뭐 그 과금이랄까? 네, 페이를 해야 되는 건지, 그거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아, 예, 예.
방식이 어떤 건지.
아, 저희가 그, 어, 저 버추얼 머신, 예, 그 버추얼 머신별로 저희가 이제, 어, 차지가 되고요.
네. 네. 개수.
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에디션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VCS 원, Standard, Enterprise.
음. 음. 음.
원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페어를 꾸밀 수 있는 라이선스입니다.
네.
예, 그래서 물리적 서버 숫자는 크게 관련이 없고요.
음.
그 물리적 서버가 이제 하나의 그 풀을 이룬다고 보통 지칭을 하거든요.
네.
브이엠에서.
음.
그 풀 내에서 어, 버추얼 머신 한 세트를 꾸밀 수 있는 게 VCS 원이고요.
음. 네.
그다음에 스탠다드는 다섯 페어까지 꾸밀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음.
그래서 뭐 세 페어를 꾸미나 다섯 페어를 꾸미나 가격은 동일합니다.
똑같네요.
예.
음.
그리고 Enterprise는 열 페어까지 꾸밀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모든 브이엠마다 이 고가용성을 다 뭐야, 이렇게 개런티할 필요는 없, 없다는 거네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예, 뭐 예를 들어서 한 뭐, 한 스무 대 정도를 통합을 했다.
예, 그, 어,
그러면 그 중에 중요한 업무도 있고, 장애가 나도 상관없는 업무들도 있거든요.
음, 아, 아예 뭐 날 복구하는데 뭐 시간 오래 걸려도 괜찮은 것들, 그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런 것들은 못해요.
그리고 이제 그 하이퍼바이저 자체적으로도 가상, 그 고가용 기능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뭐 중요하지 않는 업무들은 이제 하이퍼바이저 자체의 고가용 기능을 써서 전체적으로 고가용 구성을 하시고, 그 중에 정말 이거는 일 분, 이 분이라도 장애나면 좀 크리티컬하다.
어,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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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만, 아, 네, 음, 음,
요런 것만 이제 브이씨에스를 적용해서 가용성을 좀 더 높여주는 거죠. 예, 그런 구성이 저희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Vmware 에이치에이를 써가지고 고가용 구성을 하고, 그 중에 한 세 대, 네 대만 내가 브이씨에스를 적용해서 고가용을 더 업그레이드 하겠다.
네, 음, 네,
그러면 그 부분은 또 그 Vmware 자체 에이치에이를 가지고 또 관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음,
그걸 자동으로 저희가 exclude를 시켜줍니다.
네.
예.
이게 언제 나온 겁니까?
저희가 작년 유월 달에 출시를 했습니다.
네. 어.
예.
근데 상당히 말씀 들어보니까 상당히 뭐랄까 이렇게 뭐든지 이게 서비스나 상품이 되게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되게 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어, 많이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유아이뿐만 아니라 이제 유저 익스피리언스 부분에 특히 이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예. 네. 음.
예.
자, 그럼 실제로 이제 어, 뭐 사례는 아니지만 이것을 어떻게, 어떻게 이제 구성하는지, 네, 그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예.
네.
예.
음,
우선 이제 구성 practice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통합은 하는데 뭐 통합을 해보니까 데이터 용량도 얼마 안 되고, 특히 에스엠이 고객 같은 경우 이제 어떤 비용적인 어떤 이런 거에 굉장히 민감하시거든요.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아, 나는 로컬 디스크만 가지고도 가상 통합을 하고 싶다.
음, 네,
특히 이제 생산 라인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
예,
이게 저희가 어떤 고객 같은 경우도 보니까 열 대를 통합을 했는데 오에스하고 응용 프로그램하고 데이터를 다 합쳐도 이백 개가 안 되더라고요.
음, 음, 네네,
이제 그런 고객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의문을 던지거든요.
음, 네,
왜 외장 array가 있어야 되죠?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이제 로컬 디스크만 가지고 그럼 고가용 어떻게 꾸밀 거냐?
음, 네,
예, 저희가 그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실시간 복제 기능을 통해서 일 대일 방식으로 이렇게 구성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게 엔 대일 방식으로도 이렇게 이제 고가용 꾸밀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뭐 또 기존에 보면 이제 그 가상화 통합을 할 때 호스트가 여러 대 있고, 그게 이제 외장 array를 하나 두고서 그 array 안에, 외장 디스크 안에 전부 다 그 가상 머신들하고 그 데이터들이 다 저장이 돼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외장 array가 장애 났을 때 아주 큰 재앙이거든요.
음. 네.
서버는 이제 그 하이퍼바이저 자체가 정해주는 어떤 고가용 기능을 통해 가지고 failover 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는데 storage가 장애 났을 때는 이게 방법이 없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여기에 storage를 하나 더 붙여서 실시간 복제를 통해서 storage를 또 이중화 해줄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원래 storage가 장애 나면 저희가 자동으로 예, 다 가상 machine을 failover를 시켜줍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요런 걸 또 원격지로 혹은 in-house 디알이라고 하죠.
음. 네.
같은 그 하우스 안에 예, 요걸 또 거리를 떨어뜨려서 또 재복구까지 이렇게 구성이 가능합니다.
음. 음. 네. 음. 오늘 이제 방송하시면서 그 상당히 그 재앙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셨거든요.
<laughs> 예.
근데 재앙을 많이 당해 보셨나요? 어떤 실제?
어, 실제 그 보통 이제 어, 정말 그런 고객들이 있습니다.
음.
이제 그 일반적으로 이제 고가용을 꾸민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서버에 대한 고가용을 생각하시는데요.
네. 음. 음.
저희 고객 중에 한 군데가 그 정말 대형 storage를 쓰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유닉스 장비, 윈도우 장비 해가지고 한 뭐 수십 대가 물려 있었는데 그 storage 자체가 장애가 나가지고 며칠 동안 아예 모든 서버가 다 all stop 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네.
예. 그건 정말 큰 재앙이죠.
거기 뭐 전사 아이티 담당자분들 얼굴이 다 흑색이 됐겠네 그냥 그때.
아, 그 운명이 어떻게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고 이제 큐 앤 에이 시간 돌아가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게스트도 준비해 주시고요. 네, 말씀하시죠. 네, 음, 음, 음,
예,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제 mission critical 업무들이 이제 가상화 영역으로 다 옮겨가고 있고 해외는 이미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가상 서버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한국도 마찬가지로 작년부터 이제 가상 서버로 이 mission critical 업무들이 옮겨가고 있는데 과연 이 가용성을 얼마나 더 높게 보장하고 그리고 얼마나 쉽게 이 고가용 꾸밀 수 있을까?
음, 네, 네, 음, 음,
자, 그런 고민에서 저희가 브이씨씨에스라는 솔루션을 내놨고요.
음,
바로 이 브이씨씨에스는 virtual infrastructure에서 고가용을 더욱더 극대화해주고 굉장히 쉽고, 예, 그 다음에 굉장히, 어, 편리하게, 예, 운영을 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이다.
음, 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